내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기타 치는 스파이더맨. 얘는 힙합을 넘어섰어. 이 새끼 그냥 락임. 이 새끼 데스락임. 그냥 체제를 거부함.
랑 아무 일 없.
무정부주의자임. 그래서 스파이더맨 보고 오셨나요? 그 1편을 보고 나서 2편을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사람들 별로 안 보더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히트가 안 났어요? 한국에서? 딱 거미 엄복동 수준이라고요? 흥행 부분만 보면 거미 엄복동이라고 불러도 뭐 흥행면에서는 전혀 무리가 없는 정도의 흥행력이에요. 제 느낌 말씀드릴게요. 내가 아케인 봤을 때 아케인 보고 좀 놀랐거든? 근데 그거 이상이었어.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번 2편 보고. 1편보다 더 재밌어요. 아니 이 정도라고 했어. 어느 정도 느낌이었냐면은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집에서도 한 번 더 봐야겠다. 사운드가 오히려 아쉽다. 우리 집 가가지고 헤드셋으로 듣고 싶다. 그 정도였어요. 노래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 제가 1편을 보고 나서 이런 말을 했었죠. 완벽했다. 억가단점 하나 말하자면 눈뽕이 좀 있었다. 그래서 제가 8.5점 준 것 같기도 한데 이 2편은 1편보다 더 재미있던데? 왜냐면은 이게 사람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취향까지 건드려가지고 0.5가 올라버렸어. 1편만큼 재밌다라는 평가가 더 어울린 것 같긴 하거든요. 너무 내 취향이라서 최고점을 줬어요. 음악 쪽에 강점이 있고 캐릭터 매력이 이 두 개가 내 취향이라서 사람에 따라선 8점에서 9점까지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이거를 7점을 줄까? 요런 정도의 재미를 줬어요. 그래서 딱 처음에 시작했는데 드럼부터 막 치면서 그 완다가 애니메이션인데 작화가 이상한 느낌이야. 뭐 특이한 기법을 쓴 건가? 되게 독특해요. 그게 장면 장면 장면을 캡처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하나하나 그려갖고 한 컷 한 컷 한 컷 한 컷 이렇게 한 건가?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빌런, 걔 이름이 뭐더라? 벌처인가? 처음에 나오는 빌런이 있어요. 아니 잠깐만, 얘가 나오는데 얘가 르네상스 시절의 그림체로 그려진 컨셉이야. 유니버스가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림체를 막 섞어놨어. 이 시대 저 시대 저 시대. 다빈치 그림체예요. 그러니까 사람 갈아 넣은 티가 너무나. 그러니까 보는 재미가 와 이씨, 이게 돈 쓴 맛이지 이씨. 이게 확 오는 거야. 그러니까 영화관에서 보니까 만족감이. 이런 전투 장면들, 액션 씬이 엄청 잘 만들었던데 요즘 메타에 잘 어울려. 초반에 확 몰아쳐. 들어가자마자 지루한 부분 없이 영화관 들어가자마자 그냥 스파이더맨은 빠바바바박 이러면서 얘가 바로 싸우거든요. 이렇게 둘이. 그래서 처음부터 지루한 부분 없이 빵빵 몰아치는 액션 씬이 일단 마음에 들었고, OST 같은 경우에도 몰입감을 되게 잘 도와줬어요. 몽환적인 느낌으로.
이번.
Sunflower 느낌으로 확 기억나는 노래는 없는데 나는 솔직히 1편보다 더 마음에 들긴 했거든?
나중에 아마추잉도 한번 들어보자. 이것도
근데 한 곡을 뽑자면 기억이 안 나긴 하네. 전체적인 퀄리티 느낌은 요번 게 나는 오히려 더 좋았는데 음악도. 전에 앨범을 또 통으로 듣다 보니까 노래 제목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감성이 진짜 힙하긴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반항이야. 전체적 주제가 일단 오늘 강스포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갈게요. 다중우주에 관한 유니버스에 관한 거거든요. 근데 나는 이거 말고는 안 봐가지고 요즘에는 그게 너무 막 사용되다 보니까 오히려 지루하다며 뻔하다며. 아 근데 내가 봤던 게 슈타인즈 게이트 말고는 생각나는 게 없긴 하거든요. 저는 이게 오히려 쉽던데? 슈타인즈 게이트보다도 오히려 이해가 더 쉽게 잘 만들었어. 그리고 저는 전혀 모르고 갔거든요. 당연히 2편이 끝인 줄 알았거든. 근데 마지막에 To be continue 이러면서 끝나요. 씨! To be continue 그러면서 끝나는 거야. 와! 근데 기분이 좋았어. 진짜 계열받게. 어느 느낌이었냐면요, 핸드폰을 계속 봤어. 이거 좀 있으면 끝날 것 같은데? X다. 설마 내가 예측하는 그대로 가나? 그러면서 끝날 때 이 노래가 나와요. 나는 GOAT 이 노래 줄래. 나 엔드 크레딧 보고 이러고 있었어. 와.
MID.
To be continue 하는데 내 감정을 안 상하게 했다고? 오케이, 만들어 와. 기다릴게. 대신 다음에도 갈아와라. 약간 요렇게 만들더라고요. 홍대병 좀 있으신 분들 가서 보고 오면은 작품성에 진짜 놀랄 겁니다. 1편이랑 비교하자면 전투 장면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캐릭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비주얼적으로 심심하지가 않아. 오히려 더 좋다고 해야 되나? 내 입장에서는. 다른 걸로 더 다채롭게 꾸며서 액션씬만 있으면 오히려 난 더 안 좋았을 것 같아. 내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기타 치는 스파이더맨 내 one pick. <laughs> 이 새끼 간지. 얘 진짜 힙합. 아, 나 안해. 너 맘대로 해. 모랄레즈가 거의 저의 세컨 픽이죠. 야, 모랄레즈 얘 완전 룩삼 아니냐? 이 새끼 개기는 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걔를 넘어섬. 얘는 힙합을 넘어섰어. 이 새끼 그냥 락임. 이 새끼 데스락임. 그냥 체제를 거부함.
랑 아무 일 없.
무정부주의자임. 작화들이 너무 다채로워서 신기했어요. 그냥 르네상스 그림체? 레고 세계관 스파이더맨 막 이러면서 야 이번엔 내 차례 하면서 어떤 작가가 나와요. 이번엔 내 차례 이러면서 좀 잘 나가는 사람들이 협업한 느낌. 작품 자체가 장면 장면 다 버릴 점이 없었다. 작품이 되게 MZ하더라고. 좀 기억에 남는 장면 말씀드려보자면 여기도 체제가 있어요. 결국에 사람 사는데 다 똑같아. 마일즈가 그 거미한테 물렸었잖아요. 나는 까먹고 있었는데 거미도 삐릭삐릭삐릭 하면서 처음에 이상하게 나왔잖아요. 그게 다른 세상 거미였던 거야. 그 다중우주 다른 데서 넘어온 거미였기 때문에 얘도 존재 자체가 이상했던 앤 거야. 뒤틀린 거야, 운명 자체가. 그래서 원래 없었어야 돼. 스파이더맨이 두 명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삐리리릭 했던 게 그게 다 복선이었던 거야. 존재 자체부터 이상한 마일즈가 스파이더맨 세상에서도 뒤틀린 애라 가지고 존재가 부정당하고 막 이럴 때 얘가 딱 점프하는 장면이었나? 나는 그냥 스파이더맨이 아니라 나는 그냥 나다 이러면서 딱 점프할 때 거기가 베스트 장면이었던 것 같아. 그 외엔 어떤가요? 그 외엔 매력적인가요? 아니 근데 그 외에는 진짜 캐릭터가 남자 입장에서 매력을 안 느낄 수가 없지 않나? 그런 사람이 어딨냐. 너무 완벽해서 매력 포인트를 자극을 못한다고 해야 되나? 너무 대놓고 히로인이야. 완벽해. 걔는 깔점이 없어. 너무 이쁘고 잘 나가. 그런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기억에 굉장히 남는 캐릭터가 사실 교환다라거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1편은 약간 부모님과 그런 갈등이 잘 보였다면 이 2편은 그 꼰대 미겔, 주요 대립 캐릭터는 미겔이라고 생각해. 이번 편은 미겔이 너무 내 감성에는 적이었어.
미겔 2009
메인 빌런이었어. 꼰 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 결국 다 멀티버스가 모이는 그 중앙점에서도 아빠 같은, 다 잘 되기 위함이야. 그러니까 넌 나 따라야 돼. 근데 미겔 말도 틀린 거 하나 없는데? 그러니까 저는 어디에 몰입했냐면 지구는 평평하다 썰을 말할 때 저의 그 반항감도 약간 비슷한 거예요.
달려서 100명 넘게
그래서 봤냐고 눈으로 시도해볼 수는 있잖아. 혹시 모르잖아. 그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내가 안 해봤잖아. 나는 모르는 거잖아. 나는 나고 지구 동그란 거 본 사람들은 <laughs> 우주에 갔다 온 사람들이고 난 마일즈 모랄레스야. 난 나야! 하면서 다른 모든 정의들을 물리치고 나는 스파이더맨이 아니야.
찾겠다고.
난 나야. <laughs> 하면서 뛸 때 그때 저는 공감했죠. 그래, 뭔 스파이더맨이야. 스파이더맨 이전에 넌 넌데 어떻게 부모님이 죽게 놔둬. 씨발 가자. 요런 감성. 거기서 스파이더맨을 근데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나? 부모님을 죽게 내버려 둬야 되는데 저는 안 그랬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그 장면이 터졌지 나는. 아, 프라울러 기억났다. 그게 자기였잖아요. 그 프라울러를 물려받은 것 같던데? 다중우주의 자기가? 그쪽 세계에서는 경관인 아버지가 희생을 당한 포지션이라서 뭔가 흑화한 자기. 근데 그게 제일 무섭더라. 그렇게 보면은 마일즈가 또라이긴 해. 설득할 수가 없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존나 무서웠어. 됐어. 자기가 힙합인 걸 자기가 알잖아. 절대 설득 안 될 줄 알아가지고 헉? 하고 그냥 바로 번개 쓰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아, 지도 지가 인 건 아는구나. 그냥 설득할 생각도 자기는 애초에 안 해. 아주 똑똑해. 지가 지를 잘 알아. 아니 진짜 무섭더라고. 나는 몰입 제대로 해서 봤거든. 근데 딱 붙잡혔는데 앞에 자기가 딱 나오니까 헉! 끝났다. 말 졌다. 이 새끼 절대 안 보내준다. 설득 절대 못한다. 내가 왜? 그건 네 입장이잖아. 왜 보내줘? 할 때 아, 졌다. 그냥 무력감이 딱 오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처음 해봤을 때는 알기 힘들었잖아요. 이거를 나는 2편 보면서 딱 영화관에서 처음에 딱 보여주는데 2편을 보는 사람들에 대한 이벤트 씬 같은 느낌으로 딱 나오더라고. 이때 아 맞다 그랬었지 하면서 재밌게 봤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사람에 따라서는 눈치를 채는 것도 있고 못 채는 것도 있겠죠? 근데 눈치를 확실하게는 못 채도 대략적인 감각적으로 이게 알긴 알잖아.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 번 봐도 재밌겠구나 이런 느낌이었고, 얘가 메인 빌런이잖아요.
에서 구속보다.
얘도 완전 제 감성이었던 게, 그러니까 홍머병들을 되게 자극할 만한 요소들이 많아요. 더 무서워. 성격이 진짜 도라이예요. 내가 진짜 무서움을 느끼는 요소를 가지고 있어서 난 진짜 무서웠어. 되게 허술하거든요? 근데 하나만 있어. 얘에 대한 악의. 내가 이렇게 된 건 너 때문이야. 이것만 가지고 있어요. 진짜 광기야. 너만 X게 하면 돼. 너 때문에 이렇게 됐어. 이것만 가지고 있어서 엄청 허술한데도 난 무섭더라고. 약간 조커 같은 면이 있죠? 철학적이기도 해. 내가 너를 진짜 주인공으로 만들어줄게. 너가 나 무시했지. 막 이런 조커 같은 면도 좀 있고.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완전 힙스터스러운 작품이던데? 그래서 우리나라 감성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만약에 힙스터스러운 감성이 아닌 사람들이라면 오그라들지도 모르겠어. 근데 저는 오그라든다는 표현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에게는 너무 좋은 작품이었다.
애기 맨날 존나 CC 많은 거 보고 뺐다 생각듬.
평점은 9점 드리고 싶네요. 최근에 이 리뷰 같은 거 하면서 문화를 많이 즐기러 다니려고 하고 있거든요. 앨범도 들어보고 영화도 이렇게 보고. 근데 최근에 본 작품 중에 가장 재밌었다, 이런 평을 남기고 싶네요. 1편보다 저는 재밌었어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3편이 제일 재밌을 것 같이 만드는 부분이 나는 더 재밌었다고 해야 되나? 이것 또한 빌드업이다. 아니, 이거를 또 끈다고? 아이씨, 기다려봐. 뭘 만들 건데. 진행해! 이런 감성 있잖아요. 1편도 빌드업이었고 2편도 빌드업이었고 3편은 이 진행 구성이 나는 마음에 들었어. 그러니까 모르고 봐도 되는데 스파이더맨의 원래 팬들을 위한 팬 서비스가 확실하다라는 것도 느껴지더라고. 다 알고 보면은 더 실소할 만한 장면들이 많아 보였어. 나는 그냥 느꼈거든? 미겔을 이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나? 아니면 미겔 꼰대 같아서 싫었나? 어땠어요? 이해돼? 원칙주의자. 미겔은 미겔의 일을 하는 거지. 제 느낌을 말해드릴까요? 나는 너무 싫었어. 너무 원칙주의자야. 근데 미겔은 애한테 하면 안 되는 말을 했어. 너는 존재해선 안 됐어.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나 애한테 너무 상처 줬어. 업무 스트레스가 <laughs> 그렇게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호비 쪽이야. 정확히 말하자면은 아기 화이팅이야. 그냥 진짜 똥 싸질러 버려.
이스터가 아닌 팩트고 공주가 스파이 제작비 1300억 더 쓴.
그냥 미겔 앞에서. 어디서 사람들 다 불편하게 해. 그냥 체제 자체를 붕괴시켜야 돼. 그냥 다 알아서 살라고 하지 뭔 스파이더맨 뭔 세계를 만들어 놓고. 그거 자체가 이미 악당짓이야. 호비짱 다 때려 부사.
7분 실수 영재도
힙하지만 조금 선을 지키는 쪽을 구한다가 이제 리더를 해서 호감 인물들만 모은 새로운 밴드들을 데리고 가잖아요. 저는 진짜 님들에게 추천할게요.
두반객층은 광고자
오랜만에 돈 안 아까웠어. 저는 따봉 드립니다.
우히랑 엘리멘탈 보세.
오랜만에 진짜 재밌게 봤어. 꼭 봤으면 좋겠다 싶은 영화? 스파이더맨 팬들은 좋겠다, 이 정도로 뽑아내주면은 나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 진짜 괜찮다 팬 서비스가, 이런 느낌이
생각나는 거 같은데.
영화 보고 싶으시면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어떤가요?
딱 들더라고요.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